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서포터즈 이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경복대학교 신설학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경복대에 반려동물보건과, 안전보건과, 빅데이터과, 영상미디어 콘텐츠과가 신설된다고 합니다. 어떤 학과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려동물보건과입니다. 삼 년제로 반려동물 관리 역량을 겸비한 동물관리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며 반려동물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교육 프로그램 운영과 실습센터를 갖추고 산업 현장에 부합하는 실무 중시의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여 복합적이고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과입니다. 취업 분야는 국가 자격증인 동물보건사를 비롯하여 동물행동 상담사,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애견 미용사, 애견 훈련사, 동물원 사육사 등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신입생 오십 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안전보건과입니다. 이 년제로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현장 맞춤형 안전보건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법률에서 정한 의무 채용 인력 양성과 소방안전관리자 양성 등의 인재를 형성하는 과입니다. 이 과는 공인 자격인 산업안전산업기사, 건설안전산업기사, 산업위생관리산업기사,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취업 분야는 안전관리, 보건관리 교육 및 지원, 공공기관 및 대기업, 교육기관 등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신입생 서른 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빅데이터과입니다. 삼 년제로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처리할 수 있는 능력, 수집된 데이터를 기계학습 등을 포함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분석할 수 있는 능력, 분석된 결과를 시각화하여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 산업 현장에서 즉시 활용할 수 있는 실무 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공인 자격 이 종과 해외 자격 이 종을 취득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빅데이터 관련 기술은 다양한 산업에서 필요로 하며 취업 요건이 양호하기 때문에 유망 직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취업 분야는 데이터 기술자, 분석자, 개발자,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도입한 산업 분야 기업의 데이터 기술자, 분석가, 개발자 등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신입생 서른다섯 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미디어 콘텐츠과입니다. 삼 년제로 사 차 산업시대를 선도하는 미디어 크리에이터 양성을 목표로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 전문 인재, 콘텐츠 제작을 위한 기획 능력과 디자인 능력을 겸비한 인재, 가상현실, 증강현실 분야의 기업가 정신과 첨단 기술 개발 능력을 갖춘 산업형 인재를 양성하는 과입니다. 공연예술과 영화, 드라마 등 기존 문화 콘텐츠 영역뿐만 아니라 웹 마케팅, 디자인, 메타버스를 비롯한 광고, 홍보 및 관광, 아이씨티 기술 분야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인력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취업 여건이 양호하여 최근 유망 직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취업 분야는 에이알, 브이알 콘텐츠 디자이너, 영상 제작 및 편집자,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자 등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신입생 마흔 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신설학과에 대한 소개를 마쳤습니다. 학생들을 생각하며 다양한 인재를 양성할 수 있게 노력하는 경복대학교는 어떤가요? 신설학과에 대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경복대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